엄마, 엄마, 나 놀이터에서 놀고 싶어. 찜질받단 말이야. 빨리빨리 놀아줘.
알겠어, 알겠어. 그래, 가자. 에휴, 힘들다. 아이고, 아이고.
어머, 별이 엄마, 반가워요. 근데 무슨 일 있어요?
자꾸 별이가 놀아달라 해서 힘들어요. 체력도 부족한 것 같고요.
그럼 어린이집에 보내세요.
어린이집 보내기 불안도 하고요. 믿고 맡길 만한 어린이집이 어디 있을까요?
제가 알죠. 믿을 수 있고, 안전하고, 다양한 활동과
믿을 수 있고, 안전하고, 다양한 활동과
먹거리도 걱정 없는
먹거리도 걱정 없는
어린이집이 있는데.
우와, 그런 어린이집 있어요? 어디예요? 빨리 소개시켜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동굴 21 숲속마을 어린이집으로 고고고!
힘차게 힘차게 뽀롱뽀롱 팡팡 즐겁게 즐겁게 뽀롱뽀롱 팡팡 콩닥콩닥 콩닥콩닥 가슴 뛰는 너와 내가 함께 가는 신나는 모험. 한 번 더 한 번 더 뽀롱뽀롱 팡팡 힘차게 힘차게 뽀롱뽀롱 팡팡 마왕성의 공주를 구해내자. 모두 모두 힘을 합쳐 구해내자. 아름다운 무지개를 타고 가자. 뽀롱팡 뽀롱팡 뽀롱뽀롱 팡팡 뽀롱팡 뽀롱팡 뽀롱뽀롱 팡팡 힘차게 힘차게 뽀롱뽀롱 팡팡 즐겁게 즐겁게 뽀롱뽀롱 팡팡 마왕성의 공주를 구해내자. 모두 모두 힘을 합쳐 구해내자. 아름다운 무지개를 타고 가자. 모험을 떠나자.
신나고
행복한
잠깐 기다려. 나 뭐냐 즐겁고 오케이. 시작. 신나고 즐겁고 행복한
동굴 21 숲속마을 어린이집으로 놀러오세요.